안녕하십니까. Logos News 장선아입니다. 초겨울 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인지 털모자나 두꺼운 코트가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추운 날씨 탓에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건강관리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Logos News입니다. 이번 달 뉴스는 현장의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홍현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채동욱 전 검찰총장 관련 내용은 여러 관점으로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여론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채동욱 전 검찰총장 혼외자녀 사건은 이미 두 달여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 여론이 많이 사그라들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번에 다른 시각으로 그 사건을 바라보기 위해서 취재하게 되었습니다.
아동 인권 보호 문제로 한국여성단체연합에서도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한국여성단체연합에서 이번에 조선일보 기자 2명과 청와대 관계자를 고발했는데요. 그 고발 기자회견장에서 아동 인권이 가장 나쁜 형태로 무너지는 것을 보았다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취재 내용 보시겠습니다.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혼외자녀 문제가 연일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9월 30일 채 전 총장은 사표를 제출한 지 17일 만에 검찰총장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번 파장은 조선일보가 9월 6일자 신문에서 채동욱 검찰총장 혼외아들 숨겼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면서 촉발됐습니다. 보도 이후 청와대의 지시 여부, 법무부의 감찰, 채 전 검찰총장의 사퇴로 사건이 이어지면서 각 언론사의 주요 뉴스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보는 국민들의 시선과 사건이 주는 사회적 피로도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자기 책임 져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걸 가지고 이 뭐 검찰총장직을 내놔라 하고 아주 이 신문이나 한나라당이나 청와대에서 그 사람
그러나 이 사건을 다루는 기존 언론과 사회적 시선에서 배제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한국여성단체연합과 함께하는 시민행동이 지난 9월 26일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유출한 혐의로 조선일보 기자 2명과 곽상도 전 청와대 민정수석 등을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 각종 개인정보가 당사자의 동의 없이 정부 당국과 언론에 유포돼 혼외 아들로 지목되고 있는 채모 군과 보호자인 임모 씨가 심리적 피해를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모 군의 신상이 그대로 노출이 되고 가장 나쁜 형태로 이번 사건에서 이 아동 인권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채동욱 전 검찰총장이 채모군과 그 보호자에게 요구하고 있는 유전자 검사 또한 채모군에게는 정신적 피해가 될 수 있습니다. 현행 아동복지법은 아이의 정신건강과 발달에 해를 끼치는 행위를 정서적 학대로 규정해 금지하고 있고 유엔 아동권리협약에도 아동은 사생활과 가족 등에 대해 자의적이거나 불법적인 간섭을 받지 않아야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손정혜 서울지방변호사회 인권이사는 9월 11일 머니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아동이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법정 대리인인 어머니가 DNA 분석을 원치 않는다고 하면 의사표시로 인정된다면서 아동과 어머니의 이해관계가 상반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아동에게 심리적 타격을 주면서 의사를 확인할 필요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건을 수사하고 법을 집행하는 검찰의 윤리기강을 위해 이 사건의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국민의 알 권리와 정치적 진실 사이에서 일반인과 11살 아이의 인권은 희생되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이 진실의 승자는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조선일보와 채 전 총장 그리고 청와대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대목입니다. 로고스미디어 홍의현입니다.
안양대학교 내에 새솔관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장기간 건물의 용도를 찾지 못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최대은 기자입니다.
안양대학교 언덕 중턱에 위치한 새솔관. 학교의 역사와 함께 온 새솔관은 1년째 모든 문이 잠긴 상태로 있습니다.
총학생회실과 여러 동아리방으로 사용되던 이곳이 지금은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신학대학실, 총동아리실, 총학생회실로 활용되던 새솔관이 비전센터로 이동한 뒤에 그 공간 자체가 방치된 상태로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최근 완공된 아리비전센터로 총학생실은 물론 여러 부서들 또한 이동하게 되므로 새솔관의 역할과 기능은 더욱더 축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새솔관을 리모델링해 다시 사용하는 방법 또한 문제가 제기되어 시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인테리어를 뭐 작업을 하려고 해도 그 옛날 설계도라든가 뭐 도면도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보면 관제과에서 그게 뭐 없다고 하더라고.
예.
어떻게 된 건지.
예.
결국 총무과, 관제과 등으로 구성된 공간위원회에서 새솔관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회의를 12월에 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열리는 회의가 학교와 학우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진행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고스미디어 최대은입니다.
오늘은 안양대학교 내에 있는 국제교육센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제교육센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국제교육센터를 취재하기 전까지는 국제교육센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알지 못했는데요. 국제교육센터란 국제화된 교육과정과 교내 환경을 마련하여 안양대 학우들이 넓은 세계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국제교육센터의 어떤 내용을 취재하셨습니까?
네, 국제교육센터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국제교육센터장이신 스티븐 안 교수님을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학교 그 학우들이 그 글로벌 될 수 있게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프로그램 통해서 그렇게 그런 목표 가지고 운영하게 되죠. 모의토익 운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13번, 14번 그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5,000원 볼 수 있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어느 정도 준비됐다. 그 영어, 우리 어학연수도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 동계 방학 때는 하와이 주립 대학교랑 그 협조하고 프로그램 3주 운영하고, 그 다음에 하계 방학 때는 그 미국 Portland State University 그것도 주립학교이고 비슷한 3주 프로그램도 실시합니다. 또 하나는 진짜 준비 더 많이 하는 자는 교환 학생 프로그램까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뭐 여러 가지 나라, 뭐 미주, 유럽, 아시아 갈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 국가는 뭐 한 30개 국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런 준비 많이 된 학생들 아직까지 그 많지는 않지만 실력만 있으면, 희망이 있으면 우리 보내줄 수 있는 기반 다 돼 있고, 우리 세계화, 뭐 globalization 이렇게 말하는데 참여하고 싶으면 뭐 해보세요. 잃을 거 하나도 없어요. 해보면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 학생 때 이때는 진짜 많이 배울 수 있고 그 에너지도 제일 많고 한번 조금만 포커스 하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just do it.
단신입니다. 10월 31일 할로윈데이로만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1517년 마틴 루터에 의해 만들어진 종교개혁일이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의 의미를 되새기며 개혁과 부흥의 정신을 이어받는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11월 11일은 기독교 문화학과 주최로 종교인 과세라는 주제의 토론대회가 열렸습니다. 기독교 문화학과 미디어데이 행사로 11월 12일 CBS를 견학하고 왔습니다. 11월 12일은 Hidden Worshiper라는 주제로 신학대학 찬양제가 열렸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열기 속에 기독교 문화학과 2학년 학우들이 1등을 수상했습니다. 11월 18일은 신학대학 회장 입후보 선거일입니다. 신학대학 모든 학우가 선거에 동참하길 기대해봅니다. 지난번 기독교 문화학과 추태하 교수께서 기부한 금액으로 스튜디오 설치 및 기자재를 구입했습니다. 앞으로 보다 나은 로고스 미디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단신이었습니다. 최근 필리핀의 초대형 태풍 하이엔으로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필리핀의 태풍 피해가 최대한 빨리 복구되기를 바랍니다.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